우리의 마음은 자주 부족함을 느낍니다. 무언가 더 가져야 할 것 같고, 더 올라가야 할 것 같고, 다른 사람보다 앞서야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의 뿌리를 들여다보면 그 중심에는 욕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자족은 단순히 현실에 안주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자족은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분의 공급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자족하는 자는 비교하지 않습니다. 자족하는 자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족하는 자는 욕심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욕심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조금 더, 조금만 더. 그러나 욕심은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입니다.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불의의 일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하박국 이 장 구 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언제나 충분합니다. 때로는 더딘 것 같고 모자란 것 같아 보여도 그분의 공급은 정확하고 선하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시선이 언제나 바깥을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갖기 위해 마음을 잃고 영혼을 잃고 믿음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욕심은 결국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게 만듭니다. 사도 바울은 자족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자족은 배움입니다. 환경이 바뀌어야 가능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훈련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자족은 덜 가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분함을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는 욕심의 소리가 속삭입니다. 더 가져야 행복하다고, 더 높아져야 인정받는다고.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자족은 그분의 임재 안에 머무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조용히 살펴봅니다. 무엇을 더 얻고자 조급했는지, 무엇이 없다고 낙심했는지를 돌아봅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주님, 지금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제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만족하며 살게 하소서. 자족하는 사람은 가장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그 마음에는 탐욕 대신 평안이 있고 불안 대신 감사가 있으며 더 큰 것을 구하기보다 지금 주신 은혜를 깊이 누릴 줄 압니다. 오늘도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삶을 훈련해 봅시다.